신규 아파트 분양가가 지속적인 상승세를 유지하면서 많은 분들이 내 집 마련을 어려워하는 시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파트 대체 상품을 찾으시는 경우가 많으셔서 오늘 광교 레이크 더 힐 이룸 주거형 오피스텔 단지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에서 삼 인 가구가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이룸 구조로 공급되는 단지이면서 합리적이고 저렴한 분양가를 형성하고 있어 내 집 마련을 실현할 수 있는 현장이라 보여지면 자세하게 알아보시죠. 광교 레이크 더 힐 오피스텔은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구칠오 다시 삼이 사업지 위치이며 일반 상업지역으로 단지 규모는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이 층까지 총 백팔십구 호실이 공급되는 단지입니다. 주거형 오피스텔이라 주차 공간에 대한 걱정이 많으시겠지만 법정 주차 공간보다 여유로운 삼백사 대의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어 여유로운 공간을 직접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평면 분석으로는 이에서 삼 인 가구가 충분히 거주할 수 있으면서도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서 복도형 평면 특화 설계로 설계되어 이백이 점 오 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용 면적 십팔 점 영구 평형 발코니 제공을 통해서 서비스 면적이 삼 점 이육 평이 추가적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넓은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찬장고의 경우에도 이 점 칠 미터와 발코니 설계를 통해서 지금까지 오피스텔 공급이 이루어질 때 없었던 서비스 면적을 제공하기 때문에 타 오피스텔 대비 높은 경쟁력으로 작용할 것으로 생각되면 이 부분을 검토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듯 합니다. 입지 환경으로는 기본적으로 용인 흥덕지구 중심 상업지역 안에 공급되는 단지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생활 인프라가 양호하다고 볼 수 있으며 교통 환경으로는 인덕원에서 동탄까지 연결되는 복선전철 홍덕역이 확정되어 있으며 도보 십 초 이내 거리로 단지 바로 앞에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용인 경전철 에버라인 홍덕역은 현재 예정되어 있어 앞으로 연장될 경우에는 더블역세권의 입지 환경을 직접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우수한 교통통 인프라를 통해서 전반적으로 직주 근접의 메리트를 갖추고 있는 오피스텔 단지이며 오피스텔은 기본적으로 교통환경이 우수해야지만 공실에 대한 걱정 없이 풍부한 수요층 확보가 가능하기 때문에 당 사업지인 광교 레이크더힐의 경우 우수한 입지 환경을 이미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아무래도 아파트 대체 상품으로 거주가 충분히 가능하시기 때문에 자녀분들의 학교의 위치도 중요한 부분입니다. 사업지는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가 도보 십오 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도보통학이 가능한 안심통학 프리미엄 입지를 통해서 학부모님들에게도 지속적인 주거 만족도를 보여줄 수 있는 단지라고 전망됩니다. 타오피스텔보다 높은 경쟁력으로 작용되는 상품의 특장점을 살펴보시면 전 호실이 발코니, 즉 서비스 면적을 제공하고 있어 넓은 공간을 만나볼 수 있으며 높은 천장고 이 점 칠 미터를 통해서 타 오피스텔 대비 넓은 방과 거실 크기 그리고 개방감을 극대화하고 있는 특화 설계를 자랑합니다. 옵션으로는 현재 계약자분들에게 최신형 키친핏 가전을 제공하며 냉장고, 냉동고, 김치냉장고, 세탁부터 건조까지 한 공간 배치로 공간 활용이 극대화되어 있으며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잘 활용하시면 부담 없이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주방 팬트리, 침실 드레스룸, 붙박이장이 제공되기 때문에 가구의 경우에도 크게 비용에 대한 추가 없이 입주하셔서 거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케이씨 시클렌츠 엠 우영 영창호를 사용하고 있어 독일식 수평 밀착형 슬라이딩 개폐 시스템을 통해서 조금 더 편리한 주거 환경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.